완전히 이판이 완전 조직붙네. <laughs> 이야, 진짜 이거는.
이야, 이게 형님 담쟁이 맞지요?
담쟁이다, 담쟁이.
담쟁이면 열점박이 별잎벌레 유충이 문 거래. 성충은 예.
아, 요 벌레 한 마리 지나간다. 요 뒤에 봐라.
어디.
아, 요도 있고, 요 밑에도 있네.
아, 여기네.
여기도 있고.
이게 열점박이 별잎벌레 유충이래. 이야.
자, 동생, 이거 담쟁이 이거 어디 좋은 거 아나?
자, 이 무슨 딱 느낌 오는 거 없습니까?
느낌 오는 거.
예. 이 딱 느낌이 그런 느낌 안 듭니까? 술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는데 내 지금 속이 딱 이런 거 같지 않습니까?
<laughs> 술을 많이 먹.
예.
아,
여러분, 담쟁이 덩굴은 형님 그겁니다. 술 먹고 숙취 해소에 진짜 좋아요.
아, 숙취해소.
요 이파리를 뜯어가지고 그냥 끓이야. 그래가지고 술 먹은 다음날 짱 맛이야. 그럼 숙취해소 바로 됩니다. 이게 알코올 분해 촉진 효소가 촉진 뭐 시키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
어.
그래서 요거를 시절에 막 술 먹고 난 다음 날은 무조건 담쟁이를 때려야 됩니다. 오, 이게 뭐고? 우와, 형님 이거 보십시오.
아이고야, 그것도 뭐 있나?
엄청 귀한 겁니다, 형님.
엄청 귀한 기라.
엄청 귀한 겁니다. 이거, 와, 이거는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. 이거는.
이야.
우와. 이거는 형님 박각시 중에서 제일 보기 힘든 박각시 유충입니다.
응. 이야.
이야, 이건 가까이서 형님 한번 찍어봐야 됩니다.
야.
이야, 이 보십시오. 술꾼처럼 안 생겼어요.
정말.
예. 이게 지금 보면 털보 꼬리 박각시, 저 보면 술 한잔 먹고 꼭 술이 꽉 올라왔다 입을거예요.
<laughs>
술이 엄청 셀 것 같아요.
야, 명성의 무사.
<laughs> 예. 야, 여러분, 술 먹고 난 다음날 담쟁이 덩굴 우려가지고 한 잔 때려 보십시오.
아, 담쟁이야.
예, 숙취가 깔끔하게 옵니다. 예.
깔끔하게 해소되네.
그냥 편의점 가서 숙취 해소 사 먹으면 그게 더 빠르겠습니까?
아니, 그거보다는 이거 한번 끓이면 더 좋지.
형님, 근데요, 이런 담쟁이가 실제로 보면 더 건강하게 자래.
응. 응.
예.
아, 이래 한번 묶고 나면
예, 한번 아픔을 겪고 나면 또 아픈 만큼 성장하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.
우리 형님 명은 아픈 만큼 성장한다.
아빠만 구성수가 하는 게다, 그러자.
예.
<laughs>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 아, 여러분, 제가 살면서 담쟁이 덩굴이 이렇게 행복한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. 봐보십시오.
야,
이야, 이야, 이게 왜 행복하냐면, 와, 이거 봐보십시오.
야,
위에서 물이 쭉 떨어지는데, 담쟁이가 보통 보면 이게 맨날 이렇게 햇빛을 그대로 직방으로 받지 않습니까?
그렇지.
아, 이렇게 딱 샤워하는 느낌.
아, 그냥 머리 철골 흐르니까.
야, 저 봐보십시오.
담쟁이 샤워장이네.
예, 담쟁이 샤워장입니다.
아.
여기는 형님 샤워장 하면 되겠네.
<laughs> 샤워장 해야 되나?
예, 이야.
아, 또 좋다.
이야, 여러분. 담쟁이가 막 행복하다고 소리치는 것 같지 않습니까?
아, 맞네.
아, 행복해! 구독, 좋아요. 자, 여러분. 우리 형님이 잎벌레로부터 먹을 게 없다고 요 다른 담쟁이로 애들 옮겨주자고 이래서 왔습니다.
그래, 자. 이거 나나야 또 뭐, 무가 잘 안 살겠나.
이거 한 입 드실래? 이거 뭐 어제 술 한잔 드셨다면서요?
이걸 먹는단 말이가.
예, 한 먹고 숙취해서 엑기스를 그대로 딱.
아, <laughs> 하기야, 담쟁이만 먹었으니까, 자. <laughs> 효과는.
여러분 죄송합니다.
<laughs>